어? 이게 누구야? Ambassador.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단합대회 너무 기대가 되고
서강준?
오늘 또 대표님과 같은 팀이자 일 등을 하기 위해.
우리 같은 팀이야?
예, 같은 팀입니다, 저.
아 진짜? 망했네.
아?
<laughs> 또 누구야?
저 오늘 대표님 믿고 저 까불겠습니다.
우승컵을 거머쥐겠습니다.
아.
전사 직원들의 지혜가 모이는 날이기 때문에 어, 영감을 많이 얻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탔어요? <laughs> 선생님, 가평하면 닭갈비죠?
어, 가평은 이제 닭갈비고 춘천 역시 닭갈비죠. 그래서 닭갈비와 막국수를 같이 이렇게 돌려가지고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라는 유래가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유래예요?
네, 유래.
<laughs>
일단 우리는 일 등을 할 거기 때문에 조장이 중요해요. 아, 조장 그거 없어? 아무것도 안 해. 우리 일 등 할 거야. 오늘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 가평은 잡만 걸로.
뭐 영상이에요?
얼마큼 아프냐고 여쭤보시는데 맞아서 아프지 않으면 재미가 없습니다.
어. 나 안 할래.
약속이에요. 아시겠죠?
현지 팀장 한마디.
한마디.
아윤 누구 누구 쏠 거야?
대표님 무슨 조예요?
대표님 근데 바로 하세요?
나 C조야.
C조? 아. 그럼 제가 지금 A, B조 무조건 이겨서 C조랑 뜬 다음에 대표님한테
저희 무조건 하시죠.
<laughs> 나 쏜다고요? 희철님.
One, two, three. 오! 맞았다, 오! 오, 오! 아, 빨리 와! 야, 현성아, 뒤에서 뭐해? 보고 있습니다. 안 돼, 온다!
일 등은 이십만 원, 이 등은 십오만 원, 그리고 삼 등은 십만 원, 그리고 사 등은 칠만 원, 그리고 오 등은 인당 오만 원, 육 등 이십만 원이 굉장히 적어 보입니다.
더오름이 이제 서해 일 위이신 분이 또 있기, 있기 때문에 가장 범접할 수 없는 팀.
네.
질이 좋아하거든.
상금 싹 다 쓸어갈 팀입니다.
여러분, 행사들의 가장 중요한 게 재미도 있었지만 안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 티엠씨예요. 네, 안전.
그래서 저희의 조는 안전하고 행복하게 안행이라는 조입니다.
네.
안행! 안행! 안행!
어색한 사이예요. 억텐을 하자 해서 신나조라고.
우리가 이기겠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지어진 팀명 이름이 옥조라고.
저희가 지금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팀 이름은 이제 핫식스.
왜 팀장이 됐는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잘한다! 진짜 잘한다! 아, 일 점 점! 두 번째 음악 갑니다. 아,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 일 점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앵콜댄스 출발!
오늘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엠브이피 점수까지! 아, 잘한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맞네요. 아, 정답! 오!
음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메.
아니에요. 놀면 정답!
삼, 이,
야! 야! 야!
잘 먹겠습니다.
자, 어, 인싸. 한마디 하면 몸, 몸으로 표현해 주세요. 네?
제로투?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모든 자리 만들어주신 대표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한마디.
너무 즐거웠습니다.
일 등을 가져갔네요.
일 등이야?
네, 저희 일 등이에요.
지철님.
제임스 본드.
<laughs> 제임스 본드. 밤.
지금 이제 고기와 돼지고기랑 이제 오리고기죠. 이렇게 맛있게 구워서 우리 이제 팀장님과 인우님이 맛있게 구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 보냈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한 번 더 즐겁게 놀 수 있는 기철 주임 되겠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laughs> 일 등 소감.
일 등이야?
아, 이번에 처음으로
얼굴 빨간 것도 일 등이다. <laughs>
이번에 처음으로 더오름대회 일 등 했, 처음 나와서 일 등 했는데 앞으로 좀 재밌는 기회 많아가지고 다 같이 이런 날 있었으면 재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